안녕하세요, 맥스입니다. 지금 보시는 건 제 유튜브 채널의 검색 트래픽입니다. 그러니까 이제 통계 자료를 같이 볼 건데요. 지금 보시는 이제 그래프가 두 가지가 나와 있습니다. 검색어에 따라서 이게 설정을 할 수 있는데요. 보시는 그래프의 기간은 2020년 1월 1일부터 2021년 11월 15일까지입니다. 그리고 이제 두 가지 검색어, 그리고 유튜브는 띄어쓰기를 인식을 하거든요. 그래서 울산 띄우고 부동산, 그리고 울산 부동산, 요 두 단어에 대한 검색 트래픽 내용입니다. 보시는 것처럼 2020년부터 2021년 11월 15일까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 두 단어로 검색을 해서 제 채널에 유입이 되었는지를 볼 수 있습니다. 단순히 그냥 이렇게 뭐 검색 트래픽이 증가했다 줄어들었다 라는 것보다는 그래프를 보면서 시기별로 사람들이 왜 많이 검색을 했을까, 유난히 이 시기에 울산 부동산에 대해서 많은 관심이 증가했을 텐데 왜 증가했을까라는 걸 한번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. 제가 관심 있게 본 구역은 이 구역입니다. 이 구역. 그러니까 2020년 추석이 지난 시점. 그러니까 이 시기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 번영동 센트리지하고 문수로 애들이 분양하고 뭐 당첨자 발표하고 그러던 시기입니다. 이 검색 트래픽이 많이 증가되어 있죠. 이 시기에. 이 시기에 많이 증가되어 있고, 문수로 애들을 기점으로 해서 그때 2020년도에는 이제 분양이 끝났기 때문에 관심이 다시 사그라들어서 별로 이제 검색을 많이 안 하신 것 같아요. 그러다가 2020년 12월 17일 울산이 조정지역이 지정이 되었는데요. 조정지역이 지정된 이후에도 보시면 검색 트래픽이 좀 더 증가해 있죠. 그래서 2021년 그러니까 3월 달에 많이 검색을 많이 하셨어요. 보시면 이렇게 아무래도 이때는 신학기여서 그런가 봄 이사철이어서 그런지 이쪽 부분에서 이제 3월 달 부분에서 검색을 많이 하셨고요. 다시 검색을 좀 많이 안 하시다가 여름 휴가 가시기 전에 6월 달에 좀 검색을 좀 많이 하셨고요. 아무래도 여름 휴가 때는 좀 조용히 하죠. 그러다가 다시 이제 9월달, 요 가을 이사철이겠죠. 가을 이사철에 접어들면서 다시 또 검색을 많이 하셨습니다. 그리고 공교롭게도 이 시기에 대출 규제가 시작이 되었기 때문에 다시 이제 관심이 조금 줄어든 상태인 걸로 보입니다. 그러면 다시 앞에 그래프들을 유추해 봤을 때 내년 3월 달이 되면 다시 신학기가 되고 봄에 이사철이 되면 다시 이 검색 트래픽이 증가할 거다라는 걸 예상을 해볼 수 있겠죠. 그리고 이제 이번에는 검색어를 바꿔보겠습니다. 이번에는 울산아파트 두 단어로 볼 텐데요. 두 단어로 보시면 이쪽 부분에서 2021년도 9월달 이쪽 부분에서 이제 검색 트래픽이 많이 증가한 걸 볼 수 있습니다. 오히려 2020년 8월달, 2020년 가을쯤에는 울산 아파트로 검색하신 분은 많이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런데 올해 9월달, 10월달 이 부분에서 울산 아파트라는 단어로 검색을 좀 많이 하신 것 같습니다.
그 다음은 울산부동산 전망이라는 단어로 얼마나 많이 검색을 했는지 보겠습니다. 이렇게 울산부동산 전망에 관련된 세 가지 키워드 이렇게 보시면 아무래도 이제 올해 상반기에 뭐 이게 전망 예측 이런 거 되게 좋아하시거든요, 사람들이. 그래서 그 시기에 많이 보신 것 같습니다. 그 시기에 많이 봤죠. 그리고 영상이 하나 더 올라갔었기 때문에 이 시기에 많이 보게 되신 것 같기도 합니다. 파란색 그래프가 2021년 전망이기 때문에 요때 생성이 되었죠. 그래서 요때 좀 많이 좀 보신 것 같아요. 봄에 이사철에 좀 많이 보셨네요. 그리고 다시 이제 검색 트래픽이 좀 줄어들었는데 울산 부동산 전망이라는 녹색 그래프, 녹색 선은 꾸준히 계속 많이 보시네요. 이 구간에도 많이 보셨는데 이 구간에 좀 많이 보셨고, 확실히 작년 하반기 때가 좀 뜨거웠던 것 같죠. 그리고 아무래도 9월 달에 뭔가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올해 9월 달에 뭐 많은 사람들이 얘기했었던 것처럼 이제 가을에 불장이 올 것이다 라고 많이들 예상을 했었는데, 그게 이제 대출 규제가 정확하게 딱 이렇게 한 방으로 딱 먹힌 것 같죠. 이걸 보면은 전체적으로 좀 이렇게 시장 분위기가 좀 살아나는 분위기, 조정지역 지정되고 나서 6개월 정도 지났고, 그리고 가을 이사철이었기 때문에 사람들의 관심이 좀 증가하는 시기였었는데, 대출 규제가 딱 들어가면서 관심이 많이 이제 사그라졌다. 매수 심리가 꺾인 부분에 대해서도 제 채널의 검색 트래픽을 보면 좀 알 수가 있을 것 같아서 이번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. 통계 데이터를 보는 김에 다른 것도 좀 볼게요. 제 채널을 보시는 시청자의 연령대입니다. 만 35세에서 44세가 가장 많이 보시죠. 보시면 31.9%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. 31.9%. 그 다음은 45세에서 54세 27.4%, 그 다음에 25세에서 34세는 20.2%로 이렇게 분포되어 있고요. 아무래도 이제 집을 가장 많이 장만해야 되는 시기인 35세에서 44세 요 시기에 분들이 가장 많이 보신다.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제 채널은 남자분들이 가장 많이 봅니다. 73%, 여자분들은 26.9%, 한 7대3 비율 정도로 이제 남자분들이 많이 보시고, 컨텐츠가 여자분들이 별로 재미없어 하는 컨텐츠인지 남자분들이 많이 보시네요. 지금 보시는 건 날짜별 조회수인데요. 이거는 영상을 올리는 그 날짜에 따라서 트래픽이 증가했다가 줄어들었다 하기 때문에 크게 의미는 없는 데이터인 것 같습니다. 이거는 그냥 제가 보고 영상을 꾸준히 계속 올리라 이 말인 것 같아요. 그리고 구독 상태를 보시면 구독 안 하신 분들이 이제 81%, 구독하신 분들이 18% 정도 제 영상들을 보고 있습니다. 유튜브 채널에서 제 가장 많이 보시죠. 89.8%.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중에 이제 휴대폰으로 78%, 휴대폰으로 가장 많이 보십니다. 컴퓨터로 13.5%, TV로 보시는 분도 있고, 이 태블릿은 이해가 되는데 게임 콘솔로 보시는 0.1%, 게임 콘솔로 보시는 분들도 조금 있어요. 이게 미미하긴 하지만 게임 콘솔로도 영상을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도 뭐 78% 휴대전화로 가장 많이 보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재미있는 게 운영체제입니다. 여기 보시면 이제 안드로이드가 71.5% 가장 많죠. 그 다음에 아이폰이 11.3%. 지금까지 제 채널에 있는 통계를 가지고 부동산에 대한 심리가 어떻게 움직였는지를 한번 유추를 한번 해봤습니다. 이게 정확하게 맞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심리가 어떻게 움직였는지 검색량을 통해서 한번 파악을 해볼 수 있는 작은 보조지표 정도는 될 것 같습니다. 작은 보조지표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겠습니다.